숫자로 보는 대한민국. 암보험 가입률 78.5%, 실손보험 가입률 40.2%, 치아보험 가입률 10.8%. 그렇다면 치매보험은 7.8%?
그런데 가장 두려운 질병이 바로 치매. 라이나, 전에 없던 치매 간병보험으로 대비하세요. 치매 초기부터 도움되시라고 집에서 간병하셔도 나중에 요양원에 모셔도 간병에 필요한 지원금을 매월 지급해드립니다. 든든한 진단금도 경증 치매부터 진단 즉시 한 번에 지급. 가입 나이도 최대 75세까지. 치매보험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지금 전화주세요.
1670-7354.
가입 만 1년 이후 보장되며 기존 계약을 해지하고 새로 체결할 경우 인수거절, 보험료 인상, 보장 축소 등 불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숫자로 보는 대한민국. 심근경색증 환자 수 8만 5천 명, 오십견 환자 수 40만 명, 뇌졸중 환자 수 49만 명, 암 환자 수 53만 명. 그렇다면 치매는? 치매 환자 수 86만 명.
놀라셨나요? 이제 치매는 먼 이야기가 아닌 현실입니다. 라이나, 전에 없던 치매 간병보험으로 대비하세요. 치매 초기부터 자택이나 요양시설, 간병 장소에 상관없이 매달 지원금을 정액 보장해드립니다. 진단금 또한 경증 치매부터 든든하게 보장. 가입 나이도 최대 75세까지. 치매 환자 수가 더 늘기 전에 지금 전화주세요.
1670-7354.
가입 만 1년 이후 보장되며 기존 계약을 해지하고 새로 체결할 경우 인수거절, 보험료 인상, 보장 축소 등 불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